자신이 너무 어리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무엇을 시작하기에 어린 나이는 없어요. 오늘은 최연소 기네스 기록을 알려드릴게요. 파키스탄의 말랄라 유사프자이는 십칠 세에 최연소 노벨 평화상 수상자가 되었어요. 탈레반의 위협 속에서도 여성 교육의 중요성을 알렸죠. 네덜란드의 로라 데커는 십육 세에 세계 일주를 성공했어요. 미국의 로메로 조던은 십삼 세에 에베레스트를 등정했죠. 미국의 데이비드 발로건은 아홉 살에 고등학교를 졸업했어요. 그리고 구 세에 고등학교를 졸업해 최연소 고등학교 졸업자가 되었죠. 인도의 안젤라 모라이스는 십 세에 자동 물 절약 시스템을 발명했어요. 그래서 세계 최연소 발명가로 인정을 받았죠. 인도의 아르함은 육 세에 파이썬 자격증 시험을 통과해 최연소 프로그래머로 인정받았어요. 가나의 에이스리암 앙크라는 두 살 때 화가로 활동하며 작품을 전시하고 판매했어요. 그래서 이 세에 최연소 화가로 인정받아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어요. 여러분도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아하가 응원합니다.